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볼 제품은 레레에서 나온 가디언 오브 더 갤럭시 칠구공일사 중 제품인데요. 그 중에서 로켓 라쿤입니다. 뭐 조그만 체구와 너구리를 닮은 모습을 한 어, 너구리를 닮은 모습을 가지고 있는 이 산만한 용명인, 용병인데요. 로켓이라는 별명으로 불리고요. 병참과 전술에 있어서는 누구도 따를 수 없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어, 하프월드 행성에서 자행된 불법적인 뭐 유전공학, 뭐 인, 인공두뇌 실험으로 그 나타난 그 생물종인데요. 어, 그루트와 함께, 그렇죠, 뒤에 있죠. 그루트와 함께 그 돈벌이가 돈벌이 하기 위해서 뭐 은하계를 돌아다니면서 대충대충 살아왔는데, 어, 나중에 그 저 뭐야 스타로드를 만나가지고 가디언 저 오브 갤럭시 일원이 돼가지고 함께 싸워 나가는 어, 그런 너구리 저입니다. 너구리라고 그러면 무진장 그 안 좋아하고요. 성질 상당히 더럽게 나오죠. 무기가 아주 거창하게 나와 있는데, 아, 제품들 나올 때 보면 이 로켓라쿤 같은 경우는 무기는 상당히 거창하게 나오더라고요. 서 있기가 힘들 정도인데 국내에는 아직 들어왔나? 아, 확실히 모르겠는데 저는 중국 타오바오에서 구입을 했고요. 자, 에스와이나 데쿨 뭐 골고루 다 나왔었죠. 근데 품질은 조금 떨어지는 것 같은데, 어, 품질은 떨어지는 것만큼 뭐 저기 무기 거치대나 그런 걸 좀 거하게 주더라고요. 예, 그루트하고 어, 로켓 라쿤 둘이서 아주 그냥 친한 친구죠. 친구라고 해야 되나, 동료라고 해야 되나, 친구가 동료고 동료가 친구죠. 자, 아, 피스가 많기도 하여라. 자, 레레 품질이 좋을 때는 또 좋았다가 별로일 때는 또 별로였다가 되어 있는데, 자, 이번 제품은 어떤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기 거치대가 있는데 설명이 제대로 안 써 있지만 한번 만들어 보죠. 자, 여기 하나 끼워 주시고 한 칸짜리가 뭐가 있다는데 왜 안 보여? 아닌가? 아, 여기 두 칸 끼워 주시고 이쪽에도 두 칸 끼워 주시고, 그 다음에 발톱 같은 거, 아, 요거밖에 없나? 여기 하나 끼워 주시고 동그란 거 블록 두 개 끼워 주시고, 이렇게 한 상황에서 요거를 끼워 주시면 무기 거치대는 좀 이렇게 만들려는 것 같습니다. 만들려는 것 같고요. 자, 로켓라쿤이 뭐 쇼다리 방식이니까 쇼다리로 가고요. 에, 다리는 움직이지 않는 쇼다리입니다. 상당히 귀엽게 생겼죠? 여기까지는. 자, 그리고 팔 끼워 주시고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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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팔은 뭐 그냥 잘 들어가는 편이네요. 손도 끼워 주시고 손도 잘 들어가고요. 자, 그리고 나셔서 얘 같은 경우에는 요런 얼굴인데 프린팅이 조금 아쉽네요. 그렇죠? 프린팅이 조금 아쉬운데 좀 많이 벗겨졌죠? 예, 이런 거에다가 프린팅 하기가 쉽지 않았나 봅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좀 벗겨져서 어, 상처 입은 야생 너구리 같은 <laughs> 느낌이 듭니다. 자, 요거는 어디 건지 모르겠네요.
뭐 프린팅을 한다고 왼쪽이 확실하게 좀 차이가 나네. 제대로 된 거하고 조금 이거는 뭐 한 몇 년 갖고 놓은 것 같은 느낌, 예, 되기도 하는데, 자, 뒤쪽부터 비롯해서, 예, 좀 그런 건 별로네요. 그런 건 별로고, 이건 저번에 데쿨에서 나온 거 잠깐 나와보세요. 요거, 요건 좀 색상이 좀 다르게 나왔죠? 요건 그때 한정판 뭐 해가지고 무슨 어떤 판매되는 제품은 아니고요. 거기에 들어있는 제품인데, 자, 거기 있는 로켓 라쿤 저 무기입니다. 그거 다 쓰러지면 어떡하니? 자, 로켓 저 무기를 <laughs> 만들어야 되는데 무기도 설명이 없어. <coughs> 아우, 죄송합니다. 자, 한번 껴봅시다. 자, 옆쪽에다가 이걸 끼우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앞쪽에다가 동그란 거를 하나 끼워 주시고요. 이쪽에다가 원래는 파란색을 끼려는데 파란색은 없고 흰색밖에 없네요. 흰색밖에 없고, 위쪽에다가 요거 무기 동그란 거 하나 끼워 주시고, 그 다음에 조준경 끼워서 앞쪽에다가 뭐 발사하는 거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블록은 좀 조금 해롱해롱 거리는 듯한 느낌이 되어 있고, 이걸 어디다 끼워? 이게 아마 이쪽으로 들어오는 것 같은데 뒤쪽의 모습이니까. 자, 뭐 이 정도, 이 정도까지 하면서 설명서가 하나도 없어. 자, 여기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아, 요 위가 잘못됐다. 요 위를 빼셔서 위에다가 요거를 하나 끼워주시고요. 아따. 자, 이런 건 좀 이제 보통 그 프로그래머 하는 사람들은 이제 디버깅이라고 해가지고 거꾸로 쫓아가는 거죠. 거꾸로. 아이고, 꼬리도 안 넣네. <laughs> 자, 꼬리 다시 넣을 거고요. 자, 뒤에 껴주시고. 자, 이렇게 하시면 뭐 대충 무기가 이렇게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 요거 요런 식이고요. 이쪽에 요런 식이고, 예, 무기는 상당히 거창한데, 에이, 저거랑 똑같네. 좀 아까 보여드린 거. 예, 저 저번에 decool에서 나온 그 제품, 그거랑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그거랑 똑같네요. 똑같고, 아까 쉽게 말해서 레고에 있는 거 그대로 베낀, 어, 무기를 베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위쪽으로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아까 실수를 했는데요. 꼬리를 빼고요. 꼬리를 저번에 밑으로 넣었더니 아니, 아, 많은 분들이 알려주셨는데 꼬리는 위로 올라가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그거는 위로 올려주시고, 자, 이렇게 껴주시면 됩니다. 자, 아까 제가 빼먹었네요. 자, 이렇게 꼬리 껴주시고, 그 다음에 총 들어주시는데 중앙이죠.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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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되면은 <clears throat> 들고는 못 있죠. <laughs> 앞으로 쓰러지기 때문에. 밑, 이제 밑에다가 무슨 뭐 저기, 아, 저 아까 저기 무기거치대 걷다가 끼우시든지 아니면은 뭐 손에 들고 있으면 될 것 같고요. 손에다가 이번 제품을 이렇게 좀 무슨 뭐 저기 구슬 같은 게 하나씩 있는데 블록은 상당히 <laughs> 부실합니다. 그냥 아, 이런 것도 있구나. 예, 무기는, 어, 레고 저기 제품에 있는 거 갖다 베낀 거고, 예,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돼 있는 제품인데요. 어, 국내에 들어오게 되면 문방구에서 한 개당 한 이천 원 정도에 판매되니까 참고해 보시고요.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신나고 멋진 하루 되시고, 어, 로켓 라쿤처럼 어, 친구와 그 우정을, 그루트하고 참 멋진 우정을 갖고 있죠. 그런데 그런 친구 잘 지켜주시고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십니까. 구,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